大家好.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TSC 강사 장민영.
조경연입니다.
자, 이번 6월 TSC 특강은요, 저와 경연쌤이 같이 준비를 했는데요. 지금부터 저희 TSC 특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연쌤, 저희 5월 TSC 시험 어땠나요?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원래 나왔던 내용이랑 비슷비슷하게 중간 난이도였다면 이제 3부분이 조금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3부분은 또 바로 대답을 할 수 없는 문제가 많이 나왔었어요.
네, 그래서 약간 단문형으로밖에 대답을 할 수 없어서 대화를 이끌어 나가기가 조금 어려운. 그래서 저희가 이제 뒷부분에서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 주제를 바꿀 수 있는지를 같이 한번 보실 거고요. 4부분 같은 경우에도 평소보다 조금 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4부분에서 가장 요번에 나왔던 문제 단어 중에 가장 어려웠던 단어가 뭐였죠?
4부분에서 이제 사진 관련된 게 나왔었는데, 뭐 사진 찍다 하면 이제 학생분들이 拍照만 아시고, 뭐 摄影,拍摄 이런 거 이제 응용을 하실 수가 없는 단어들이 조금 나와서 4부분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맞아요. 5부분 같은 경우는 1번, 2번, 3번 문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래도 연습 양이 좀 있으신 분들에게는 그렇게 어렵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 5부분은 이제 쌤도 아시다시피 4번 문제가 정말 너무 힘들잖아요.
맞아요.
말도 안 되는.
이번엔 어떤 문제가?
이번에는 뭐 흉악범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음,
凶恶罪犯이라는 단어가 나왔기 때문에 좀 이런 단어는 여러분들 좀 기존에 저희가 좀 시사적인 뉴스를 좀 많이 보는 습관을 들이신다면 4번 문제도 그렇게 포기 꼭 안 하셔도 되니까요.
음,
저희 방금 <laughs> 말씀드린 그런 단어 잘 기억해 두셨다가 풀어주시면 좋겠고, 특히 1번 문제 잠깐 언급드리면 1번에서 저희가 이제 减肥다이어트 문제가 나왔는데 减肥 하면 보통 运动 운동 아니면 调整饮食 좀 식이 조절 이렇게 나와요.
음,
근데 요번에는 어떻게 나왔냐면 只吃一顿饭 한 끼 식사만 하는 게 그죠?
1일 1식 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조금 단어가 다르게도 활용돼서 나올 수 있으니까 제가 一顿饭 할 때 顿이 끼니잖아요.
음,
그래서 이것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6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가 4부분이나 5부분에 나올 법한 키워드가 나왔어요.
어떤 키워드가 나왔죠?
유학이죠.
아,
留学나 이민 같은 경우는 보통 6부분에 나오기보다는 4, 5파트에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이번에 6부분에 나왔어요.
음, 음,
누가 이제 유학을 가려고 하는데 뭐 이제 의견을 이제 얘기를 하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파트가 조금 다른 파트에서 나왔던 주제가 또 뒷파트에도 활용이 되기도 하니까요. 좀 저희가 평서문을 연습하셨던 거를 대화체로 조금 바꾸는 연습을 하시면 훨씬 6파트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 7부분은 어떤 내용이 나왔습니까?
대망의 7부분 많이들 어려워하시죠? <laughs> 여러분 7부분 하면 뭘 가장 주의하셔야 되냐면요. 이제 단어가 가장 중요해요. 근데 요번 이제 저희 7부분이 제가 왜 좀 이게 중이라고 평가를 해놨냐면 엄청 어마어마한 단어가 필요하진 않았어요.
일상생활 단어가.
맞아요. 보통 이제 샌드위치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햄버거는 많이 아세요.
음, 음, 음,
汉堡 아니 汉堡 라고 하는데 샌드위치, 三明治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해 두고 가시면 이제 조금 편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부분 스토리가 좀 민망함이었어요. 이제 배가 고파서 뭐 꼬르륵 이런 거.
음.
<laughs> 그래서 좀 민망하다라는 표현을 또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감정 표현들 여러분 7부분 준비하실 때 잘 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5월 TSC 문제는 엄청 어려운 것도 아니었고 쉬운 것도 아니었기 때문에요.
엄청 쉬웠던 것도 아니었고.
한 중정도, 중상 정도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런 중상 정도의 문제가 나왔을 때는 활용하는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이게 하일 경우에는 그냥 대놓고 하는 문제가 많은데 이제 중 같은 경우는 조금 응용해야 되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요.
음, 음, 음.
이제 그런 걸 저희가 어떻게 대비할 수 있냐에 대해서 지금부터 저는 6부분 을 같이 한번 연습 문제를 준비해 왔습니다.
저는 3부분.
그래서 저희 연습 문제 같이 잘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연습 문제 풀어보실게요.
자, 그럼 저와 함께 3부분 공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부분 같은 경우에는 준비 시간이 2초, 대답 시간이 15초가 주어지는데 내가 2초 동안 준비할 수 있는 아이디어는 많지 않아요. 왜냐면 하나, 둘 하고 바로 시작을 해버리니까. 그래서 만약에 문제를 듣고 나서 내가 이 대답을 어떻게 이끌어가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면 화제를 전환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시로 저희가 문제를 한번 보면 첫 번째가 我吃饱了，剩下的你吃了吧 라는 예문인데요. 해석을 해보면 我吃饱了 내가 이미 배가 부르니까 剩下的 남은 것은 你吃了吧 네가 먹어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이라면 아 그래 아니면 나 이미 배불러 라고 하고 먹거나 아니면 나가겠죠. 그럼 우리가 뒷이야기를 어떻게 이끌어가야 되느냐, 화제를 전환하면서 커피숍으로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같이 한번 대답 구조 봐주시면은 1차 대답은 무조건 리액션입니다. 그래서 남은 거 니 먹어 라고 했으니까 어 그래 아니면 아니야. 그럼 어떻게 되죠? 1차 대답이 好的 혹은 거절하면서 不用了까지만 하셔도 되고요. 뒤에 나도 이미 배불러 我也吃饱了 라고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1차 대답은 무조건 리액션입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好的 거절은 不用了我也吃饱了 라고 해주시는 거죠. 하면서 내가 할 이야기가 없다 화제를 전환하면서 카페 가는 거 어때? 라고 물어볼 거고요. 우리가 지금 밥을 먹고 있는 상황이니까 我们吃完饭后 밥을 다 먹은 후 어디에 간다? 去喝咖啡怎么样? 해서 여기가 이제 오늘 중요한 파트인 거죠. 내가 할 얘기가 없다. 화제를 전환하면서 카페로 데려간다. 다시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돼요? 去喝咖啡怎么样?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유가 필요해요. 그냥 커피숍 갈래? 라는 게 아니라 내가 왜 밥을 먹고 커피숍에 가고 싶은지 이유를 같이 한번 보시면 듣자 하니까 맞은편에 있는 커피숍이 최근에 人气很高 요 네 글자 한번 보시면 우리가 커피숍에 가고는 싶은데 이유가 필요하잖아요. 그냥 커피를 마시고 싶은 것도 좋지만 요즘에 되게 핫하대 혹은 요즘에 되게 유명하대 라는 이유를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인기가 많다 이걸 중국어로 人气很高라고 표현하실 수 있고요. 그래서 읽어보면 听说对面的咖啡厅最近人气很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결론은 어떻다? 我想去看看. 그래서 나 가보고 싶어 라고 이제 표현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이 대화 주제를 듣고 리액션을 한 후 할 내용이 없다, 할 말이 없다 그러면 화제를 전환하면서 커피숍으로 데려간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요거 같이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되죠? 수락을 하면서 好的 거절은 不用了，我也吃饱了. 好, 우리 커피숍으로 데려갈 때 어떻게 돼요? 이 동작 후에 커피숍 가자라는 거니까 我们吃完饭后去喝咖啡怎么样? 이유 听说对面的咖啡厅最近人气很高，我想去看看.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문제에도 같이 화제를 전환하면서 어떻게 응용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你点的菜辣吗? 해석을 해보면 네가 点이라는 한 글자가 주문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니까 네가 시킨 음식이 辣吗? 매워? 라는 거죠. 그럼 우리 1차 대답은 매워 아니면 안 매워가 되겠죠. 그 다음에 내가 할 말이 없을 땐 어떻게 한다? 화제를 전환하면서 커피숍으로 데려간다. 아, 같이 한번 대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리액션입니다. 대답 조금 맵네. 어떻게 돼요? 有点辣 라고 해주시면 되고 뭐 很辣,非常辣 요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 안 매워 그럼 중국어로 不辣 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할 말이 없을 땐 어떻게 한다? 카페로 데리고 간다. 화제 전환해보면 어떻게 돼요? 똑같습니다. 我们吃完饭后去喝咖啡怎么样? 이유 뭐였죠? 听说对面的咖啡厅最近人气很高，我想去看看. 이 되는 거죠. 그래서 人气很高라는 요 네 글자가 인기가 많다라는 건데 이게 가끔씩 입에 안 붙어요 라고 하시면은 바꿀 수 있는 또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주제로 한번 화제를 전환해 볼 건데 보시면 얘 같은 경우는 이미 밥을 먹은 후에 뒷동작을 정해줘요. 같이 한번 보시면 질문 어떻게 되죠? 我们吃完饭后去公园散步吧. 공원에 산책하러 가자라고 이미 뒷동작을 정해주면 어떻게 커피숍으로 데려가야 되지? 라고 생각이 드시잖아요. 그럼 우리가 공원에 갈게 아니면 공원에 안 갈래? 라고 1차 대답을 해주시면서 안 갈 거다. 그러면 왜요? 나는 커피숍에 가고 싶으니까 라고 해주시면 되고 아닌 경우에 그래 그럼 공원에 갔다가 커피숍으로 가자라고 화제를 전환하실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대답 같이 한번 보시면 일단 1차 대답 간단히 해줄게요. 좋아. 그럼 어떻게 되죠? 好的 라고 공원은 일단 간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앞에 동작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那我们去公园散步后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 여기서 먼저 공원에 산책하러 가자라고 했으니까 일단 같이 가주는 거예요. 다시 읽어보면 那我们去公园散步后 어떤 동작 해야 되죠? 去喝咖啡怎么样? 커피 마시러 가는 거 어때? 이유 뭐였습니까? 听说 듣자 하니까 보시면 여기 지금 公园이라는 두 글자를 붙여서 조금 응용을 해봤는데 공원에 갈 거잖아요. 공원에 갔다가 공원 맞은편에 있는 커피숍에 가면 좋으니까 두 글자를 붙여서 해보면 听说公园对面的咖啡厅最近很火라고 나와 있습니다. 불화자가 붙어 있는데 이제 불 어때요? 활활 타오르죠. 얘 같은 경우에는 유명하다 혹은 인기가 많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방금 봤던 人气很高 이거를 很火 두 글자로도 바꾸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조금 더 내 입에 내가 말하는 습관에 어울리는 단어를 선택해서 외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요거 넣어서 읽어보면 다시 어떻게 됩니까? 听说公园对面的咖啡厅最近很火. 그래서 난 어때요? 我想去看看. 가서 같이 보고 싶다. 그래서 뒷동작을 정해줬더라도 내가 화제를 전환하면서 커피숍으로 데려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한 문제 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같이 한번 읽어보면 어떻게 되죠? 我觉得这场演唱会很不错，你觉得怎么样? 이라고 합니다. 해서 보시면 내 생각에 这场이라는 한 글자는 뒤에 나오는 演唱会 콘서트를 세는 양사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에 이번 콘서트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你觉得怎么样? 네 생각이 어때? 라고 하는 거죠. 그럼 우리 1차 대답은 리액션이었으니까 내 생각에도 콘서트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별로였던 것 같아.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1차 대답은 요 방금 질문에 나왔던 거에 也라는 한 글자만 넣어서 대답을 해볼 거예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실수하시지 않을 수 있으니까 읽어보면 어떻게 되죠? 我也觉得这场演唱会很不错. 내 생각에도 이번 콘서트 되게 괜찮았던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콘서트 갔다 나오면 어때요, 여러분? 목이 마릅니다. 목 마르니까 어디에 간다? 커피숍에 간다 라는 거죠. 상황 보시면 화제 전환하면서 我渴了去喝咖啡怎么样? 이라고 합니다. 이유 뭐였죠? 다시 听说这儿附近的咖啡厅最近很火. 보시면 听说这儿附近이라는 두 글자로 바뀌었는데 앞에서는 对面 맞은편이라고 표현을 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씩 응용해 주시면 다 다른 문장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읽어보면 听说这儿附近的咖啡厅 듣자 하니까 여기 근처에 있는 커피숍이 어떻다? 最近很火. 앞에서는 最近人气很高 인기가 많대. 그래서 난 어때요? 我想去看看 같이 가서 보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콘서트라는 어려운 단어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15초 동안 대화를 이끌어 나가실 수 있습니다. 내가 1차 대답을 하고 하기 어렵다 하면은 2차 대답에 화제 전환을 하시면서 커피숍으로 가주시면 되고요. 그럼 마지막 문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今天晚上你打算做什么? 오늘 저녁에 너 뭐 할 거야? 라고 이제 하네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나 오늘 저녁에 커피숍에 갈 거야 라고 바로 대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면 오늘 저녁에 뭐 할 거야 라고 했으니까 앞에 그대로 今天晚上我打算 어디에 간다? 去学校对面的咖啡厅喝咖啡라고 조금 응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뭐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학생인 신분일 수도 있고 회사에서 혹은 뭐 직장인분들이 대화하실 수도 있는 상황이긴 한데 저는 이제 학생이라는 가정하에 글을 써본 거고요. 다시 읽어보면 今天晚上我打算去学校对面的咖啡厅喝咖啡입니다. 이유가 뭐였죠, 여러분? 듣자 하니까 맞은편에 있는 커피숍이 최근에 되게 인기가 많아라고 해서 앞에서 人气很高 그리고 很火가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동의어 표현이 뭐가 있냐면 很受欢迎이라는 세 글자입니다. 受欢迎이라는 이 세 글자 같은 경우에는 인기가 많다, 환영받다. 즉 최근에 굉장히 유행이야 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응용해보면 听说对面的咖啡厅最近很受欢迎. 그래서 어떻다? 我想去看看. 나는 같이 가서 보고 싶은 거죠. 그러면서 이제 상대방이 너 오늘 저녁에 뭐 할 거야? 라고 했으니까 질문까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는 너 뭐 할 거야? 你呢?你打算做什么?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려운 주제가 나왔다. 혹은 내가 대답하기 어려운 애매한 질문이 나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1차 대답 리액션을 하시고 그 다음 2차 대답 화제 전환을 하면서 커피숍에 가는 거예요. 커피숍에 가는 이유 뭐였습니까? 총 세 가지. 인기가 많다, 人气很高 똑같은 말, 很火 똑같은 말로 很受欢迎 인기가 많아서 가보고 싶어 라는 거 아이디어 정리해서 시험장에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희 이어서 민영쌤과 함께 6부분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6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 6부분은 특강에서 좀 오랜만에 다루는 파트라 다시 한번 간략하게 소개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6부분에서 조금 주의해야 될 포인트들 같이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6부분은 여러분 총 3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준비 시간은 30초, 답변 시간은 40초짜리 파트 문제죠. 자, 6부분 여러분 뭐 대비하시는 급수에 따라 조금 6부분을 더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6부분은 조금 그쵸 넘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테지만 저와 함께 이번 6부분 특강을 들어보신다면요. 어렵지 않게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려면 저희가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세요. 첫 번째, 6부분은요. 상황 대응이기 때문에 내가 실제 그 상황에 있는 것처럼 실제로 그 상황에 있는 것처럼 조금 목소리 연기를 해주시면 훨씬 점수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질문 핵심을 빨리 파악하셔야 돼요. 6부분은 주제가 조금 방대하게 나오기 때문에요. 질문에 이게 지금 가리키는 게 거절인지 뭐 제안인지 아니면 문제 해결인지 그 질문이 가리키는 핵심을 빨리 파악해 주신 다음에 공부해 두신 답변 구조를 떠올리셔서 연습을 준비 시간에 충분히 해두시고 답변 시작하시면 훨씬 점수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방금 저도 잠깐 언급했지만 답변 구조 필수죠. 저희가 지난 특강에서도 파트 설명하면서 3부분부터는 대답을 할 때 그냥 내가 그 자리에서 생각나는 답변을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내가 그 주제를 딱 파악한 다음에 내가 미리 암기해 뒀던 답변 구조를 활용하는 게 답변의 완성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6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주제에 내가 암기했던 답변 구조를 바로 떠올리신 다음에 이 문제 여러분들이 적용을 해주시면요. 훨씬 무난하게 문제를 푸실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이 세 가지 포인트 기억해 주시면서 저희 연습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시도록 할게요. 자, 문제 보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고 저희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무슨 문제냐면요. 这周六是你妈妈的生日. 이번 주 토요일은 너의 엄마의 생신이다. 可是 하지만, 그죠? 생신이지만 어떤 일이 있나 봐요. 你那天要去国外出差. 어디를 가야 한대요? 그날 하필이면 해외 출장을 가야 된다. 까지가 상황 문장입니다. 여러분 저희 시험장에 가셨을 때도 6부분에서 지응 앞에 있는 이 파란색 문장까지가 상황 문장인데 6부분은 최대한 이 상황 문장을 네, 답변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죠. 해서 이 파란색 구분을 잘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미션이 뭐냐면요. 打电话 전화를 하래요. 그 다음에 说明情况 내가 그날 그죠, 출장에 있어서 엄마 생신을 챙겨드릴 수 없다 이런 내용을 상황 설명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이걸 주제로 좀 볼게요, 여러분. 제 6부분도요. 이 문제를 읽자마자 해석하고 여기에 바로 대답을 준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주제를 크게 보시면 돼요. 어떤 사람이 뭐 파티를 하거나 뭐 생일이거나 뭐 송별회를 하거나 환송회를 하거나 아니면 뭘 하자고 했을 때 내가 그거를 참여하지 못할 때 뭘 챙겨주지 못할 때 미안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좀 내가 어떠한 제안 있죠. 새로운 제안을 얘기하는 주제의 문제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유사한 문제가 나왔을 때도 여러분들이 오늘 저와 배운 답변 구조를 그대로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를 문제를 읽고 해석하고 이 문제는 이거 이렇게 답변을 외우지 마시고 이런 유사한 문제, 이 주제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누군가가 뭐 생일을 보낼 때 내가 챙겨주지 못하는 이런 상황에서는 어떠한 답변 구조를 활용하면 좋냐면요. 보실게요. 우선 전화를 하라고 했으니까요. 전화를 할게요. 그 다음에 상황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이 상황 설명은 저희가 아까 언급했던 이 파란색 상황 문장을 그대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엔요. 내가 지금은 이런 걸 챙겨주지 못하고 너와 함께 이런 걸 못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새로 약속을 잡아서 뭘 했으면 좋겠다라는 제시를 꼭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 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주제에는 이런 답변 구조를 기억해 주셨다가요. 유사한 문제가 시험에 나왔을 때 그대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답변 한번 보실게요. 자, 전화를 하라고 했습니다. 상대방에게 전화를 거는데 친구나 엄마예요. 그러면 喂妈 아니면 喂 친구 이름 얘기하시고요. 是我 나야 라고 얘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떤 업체나 매장에 전화하는 게 아니라 나와 서로 아는 사이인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 때는요. 喂 상대방 이름 是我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 다음 상황 설명 보실게요. 这周六是您的生日. 이번 주 토요일이요. 엄마의 생신인데 可是 하지만 那天我要去国外出差 해외 출장을 가야 한다. 단어 잠깐 보고 오실까요? 国外는 외국을 뜻하는 단어예요. 그래서 외국 출장을 갔다 와야 돼요. 恐怕 단어 보실게요. 恐怕는 아마 뭐뭐일 것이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데요. 주로 부정적인 추측에 사용이 됩니다. 아마 내가 그걸 못할 것 같아. 아마 내가 그거를 가지 못할 것 같아. 부정적인 문장에 많이 쓰인다라는 단어 恐怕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恐怕 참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니면 저희가 여기서는 恐怕不能给您 당신에게, 엄마에게 여러분 생일을 챙겨주다, 생일을 보내다라는 단어는 过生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엄마에게 엄마 아마 제가 엄마의 생일을 챙겨드리지 못할 것 같아요 라고 내용을 전달을 한 거죠. 그래서 미안해요. 不好意思까지가 상황 설명입니다. 내가 엄마의 생일을 당일날은 못 챙겨드리지만 새로운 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我下周三就回国. 다음 주 수요일이면 바로 귀국을 하니까요. 그때 어떠한 제안을 할 거냐면요. 回国之后 귀국 직후에 자, 우리가 보통 밥을 산다고 하거나 아니면 뭘 같이 놀러 가자라고 제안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请您吃大餐 아주 그쵸? 맛있는 식사, 성대한 식사를 제가 대접해 드릴게요. 怎么样?好吗? 어때? 괜찮아요? 라고 의견 물어본 다음에요. 자, 마무리가 중요한데요. 저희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그거 하기로 해요? 아니면 다다음 주에 우리 만나기로 해요? 라고 한 다음에 마무리는요. 그때 다시 연락드릴게요. 라는 문장을 고정 패턴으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금 비교적 시간을 두고 약속을 잡은 거기 때문에요. 그때 다시 연락할게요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읽어보실게요. 到时候 그때가 되면 그때 我再联系您 연락드릴게요. 이게 마무리 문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방금 배운 답변 구조, 그 다음에 답변 문장들 여러분 이 화면 잠깐 멈춰 보신 다음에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또 이어서 저희가 풀어보는 연습 문제 보시면요. 확실히 더 이해되실 거예요. 자, 그럼 저희는 그 다음 연습 문제 한번 보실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这个星期五，你的朋友 이번 주 금요일에요. 친구가 邀는 초청하다, 제안하다는 뜻이죠. 자, 너에게 뭘 제안하고 있냐면요. 参加他的生日派对 그의 생일 파티에 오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참가하라고. 可是 자, 이런 초대가 들어오거나 어떤 걸 챙겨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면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항상 제가 그때 무슨 일이 생겨요. 하지만 你那天 그날 하필이면 要加班到很晚 아주 늦게까지 야근을 해야 된다라는 상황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 설정에서 제가 어떤 미션을 지금 받았냐면요. 请你打电话 전화를 해서요. 向他 그에게 说明情况 상황 설명을 해주세요. 방금 저희가 풀었던 문제와 유사하죠. 자, 한자의 내용은 다 다르지만 그죠? 한자는 다르지만 내용은 완전 똑같아요. 어떤 주제냐면요. 누가 어떤 생일 파티를 하거나 누가 어떠한 뭐 제안이 들어왔어요. 오라고. 근데 제가 그거를 못했을 때, 참여하지 못할 때, 그죠? 풀 수 있는 답변 구조 기억하십니까? 자, 전화 걸고요. 전화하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상황 설명, 문제 나와 있는 거 할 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새로운 제시를 할게요. 내가 그 금요일에는 너의 생일 파티에 가지 못하지만, 하지만 우리 따로 날 잡아서 밥 먹자라는 제시. 저희가 앞에 문제에서 배웠던 거 그대로 활용을 해볼 거고요. 마무리는 저희가 그때 또 연락할게 라고 방금 배웠던 문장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답변, 그죠? 보시기 전에 단어, 邀 초대하다. 그 다음에 파티는 派对 이 두 단어 자주 나오는 단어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답변 보실게요. 喂，小李是我. 저희 전화하는 상황인데 상대방이 나랑 아는 사이일 때는요. 喂, 그 다음에 상대방 이름 얘기해 주시고 나야 라는 문장 是我 답변 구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상황 설명 보실게요. 저희가 위에 있는 상황 문장을 그대로 좀 활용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뭐가 좀 추가가 됐냐면요. 아마 내가 어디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아 라는 단어 恐怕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这个星期五 이번 주 금요일에요. 恐怕 아마도 뭐뭐 못할 것 같아 라는 뜻이었죠. 恐怕不能参加你的生日派对了. 너의 생일 파티에는 참여할 수 없게 될 것 같아 라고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 이유가요. 저희 질문에 나와 있어요. 화면에 그대로 활용을 해주시면 돼요. 我那天 나는 그날 要加班到很晚 아주 늦게까지 야근을 해야 돼서요. 不好意思 미안해까지는 저희가 상황 문장을 그대로 좀 활용해서 말한 답변이었고요. 그 다음부터는 저희 답변 구조 바로 지난 전 문제에서 배웠던 거랑 유사합니다. 새로운 제시를 해주시면 돼요. 내가 지금 금요일 생일 파티에 참여하지 못하지만 자, 시간이 된다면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라는 내용을 기억해 주세요.
你要是 만약에 下星期五有空的话 다음 주 금요일에 시간이 된다면요. 我那天 자, 우리 배웠던 문장 얘는 그대로 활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请你吃大餐 맛있는 거 사줄게. 아주 그저 크게 쏠게 란 뜻이죠. 怎么样好吗? 배웠던 거 그대로 활용해 주시고 마무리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지금 당장 만나는 게 아니라 좀 시간을 두고 다음 주 금요일에 시간이 되면 보자고 했기 때문에요. 그때 또 연락할게 라는 문장 기억해 두셨다가 활용해 주시면 좋겠죠. 到时候我再联系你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와 6부분 대비를 하기 위해서 총 두 문제를 풀어보셨는데요. 내용은 비슷해요. 똑같아요. 뭐냐면 상대방이 예를 들면 뭘 해야 돼요. 아니면 뭐 졸업식을 누가 하는데 내가 거기에 참여를 못한다거나 누군가의 생일인데 또 거기를 챙겨주지 못한다거나 이렇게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는 상황일 때는요. 여러분 상황 설명은 최대한 질문에 나와 있는 거 활용해 주시고 두 번째 답변 구조는 새로운 제시를 해주시면 돼요. 약속 잡아주시고 그땐 내가 못 챙겨줬으니까 새로 또 맛있는 거 사줄게 해주신다는 마무리는요. 그때 만나기로 한 날 또 연락할게. 그때 연락하자라는 문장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제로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문제는 이 답변 이렇게 딱딱 외우지 마시고요. 아, 이런 내용에는 이런 답변 구조를 활용하는구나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신다면요. 훨씬 더 많은 문제의 답변을 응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 경연쌤 저와 함께 6월 TSC 시험 대비하기 위해서 같이 공부해보신 내용들 많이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6월 시험에서 좋은 성적 받으시길 바랄게요. 그럼 저희는 다음 특강에 또 뵙겠습니다. 再见.